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께 예배만 한다면 하나님 모든 걸 들어주실 거예요. 원망하지 마시고 분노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에게 지금까지 행했던 역사하심, 선한 일, 지켜주심 늘 감사하시면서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보면 남들로부터 부정적인 평가받는 거에 대한 분노예요. 대부분. 나에 대한 자존심보다 내가 남에 대해서 평가를 어떻게 받느냐에 대해서 분노가 일어나요. 즉 지나친 내가 지나친 자신이 높아질 때 화가 많이 나게 되어 있어요. 교만은 내가 높아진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화가 임하는 것은 교만과 연관이 돼 있어요. 교만하면 절대 하나님 만나지 못해요. 하나님 대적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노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겸손히 하나님께 모든 걸 의탁드리시고 전심으로 예배하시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절대 분노하지 마세요. 절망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그냥 순종하면서 살아내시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길인 거예요. 오늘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겸손하게 살아가셔서 진정한 예배자가 되셔서 하나님께 큰 축복받는 비전을 이루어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